없나? 거기 어디지? 종로에 가면은 그 시장에 그 입구에 그렇게 그런 식으로 돼 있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돼 있어요. 가마솥 하나 냅두고 간다고? 가마솥을 건 거 같진 않아요. 그쵸, 그쵸, 그쵸. 예. 한 공간에. 근데 그 유독 한 집만 맛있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우리 옆집에 그때 옆집 새댁이랑 그러니까 엄마보다 한참 어렸죠. 새댁이랑 같이 세 명이서 그 시장 갔는데 그 새댁이 자기가 맛있는 거 사준다는 거야. 맛있는 거 사준다고 해가지고 갔는데 우리가 갔던 그 집이었어. 되게 신기했어. 그게 아직도 그래서 기억이 나요. 딱 갔는데 우리가 갔던 데였어. 그러니까 맛집은 다 안다는 거죠. 흥인시장? 흥인시장인가 거기 그런데. 아유, 그때 족발도 팔고 했었는데 족발 미니 족발 그때 한 3,000원인가 그랬을 거예요. 내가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한 3학년 4학년 그때. 그리고 항상 시장에 가면은 나는 장난감 사고 싶었거든. 내가 레고 진짜 좋아했거든. 근데 레고가 비싸잖아. 그때 당시에도 3만원, 5만원 했었을걸? 근데 레고 비싸니까는 항상 그게 아쉬웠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가? 아, 3,000원 정도는 받았을까? 2,500원, 3,000원? 그러다가 로보트 3개 라이온킹이라고 있어. 그게 이름이 조금 틀린데 나는 라이온킹으로 알고 있어. 그 사자들 5마리가 합체가 되는 건데 팔하고 다리하고 이렇게 되는 건데 로보트를 5개를 사야 돼. 그래야지 합체를 시키면은 그 하나의 로보트가 되는 거예요. 애들을 사자 5마리를 킹라이언 그 5마리를 합체를 시켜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때 좀 형편이 좀 어려워가지고 맨 처음에 모르고 그냥 조그만 거를 하나 샀지. 샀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는 그게 그냥 그게 하나의 장난감이 아니었던 거야. 아마 뭐 달인가 뭐 4호인가 5호인가 뭐 샀겠지 해가지고 이제 매번 이제 엄마한테 하나씩 하나씩 더 사달라고 해가지고 나중에는 완전체가 됐었죠. 그게 너무 좋았어요. 기분이 좋았어요. 그거 하나씩 사는 기분. 몰빵 얼마나 했냐고? 계좌 보여드릴게요. 1700만원 들어갔는데 지금 1100만원 됐죠. 내가 무슨 말인지 아시는 분 있을 거야. 그거 전체를 사면은 비싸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한 달 정도 지나면은 또 이제 그거 하나씩 사주는 거야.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완성체가 됐죠. 그리고 그 사자 있잖아. 사온가 걔 오 보면 등에서 미사일 나간다. 미사일? 미사일? 알아? 예, 독수리 오형제도 있었고 독수리 오형제 그거 큰 저거 비행기 왜 이리 막하냐고 내비둬요. 그거 있었는데 처음에 그거 발사하는 거 그거 등에서 그 미사일 나가는 거 그게 좋았거든. 근데 아 그 미사일 잊어버려가지고 한참 찾았던 생각이 나네요. 아직도 기억이 나. 그리고 그거 킹라이온 사면은 조그만 거 새끼 사자도 줬어. 새끼 사자. 새끼 사자. 아시는 분 있으려나? 새끼 사자 줬어요. 그랬다는 거. 그래서 요즘 아이들은 그런 거 엄마랑 같이 시장 같이 갔다 오고 거기서 이렇게 뭐 먹고 하는 그런 추억이 있으려나? 킹라이온 고급 장난감이야. 그러니까 그거를 한 번에 못 사고 하나씩 샀다니까는. 하나 사는데 다 완전체 되는데 거의 뭐 1년 됐을 거야. 1년 정도 걸렸을 거야. 고급 장난감이었다고? 그게 생각이 나네요. 요즘 애들은 그런 추억이 없을 것 같은데? 우리 때는 순대국밥 하나도 다 추억이고 그런데. 요즘 애들은 아마 그런 거 없을 거야. 신당동 나볶이니 볼트론, 볼트론, 볼트론. 맞아, 볼트론. 그 다른 이름으로는 볼트론이야.
집마다 다 다르다고? 맞아, 골라요. 맞아. 주식 잘해볼 생각 없냐고? 왜 없어? 주식 잘하고 싶죠. 잘하고 싶은데 잘 될 거야. 좀 기다려요. 그랑조는 아니에요. 순대국밥이야, 순대국밥. 순대국밥 2인분 포장한 거. 순대국밥. 진짜 근데 내가 청국장이잖아요. 근데 지금까지 청국장을 먹방 한 적이 없어요. 청국장 언제 먹방 한번 해야 되겠다. 누리투님 어서 오시고. 1인분인데 왜 2인분 시켰냐고? 2인분은 포장한 거죠. 술 한잔 한 게 아니라 저녁을 못 먹어서 쩐주님이 밥을 안 하시거든. 그래서 순대국밥 사다 주신 거예요. 밥을 하긴 했는데 밥이 60시간이 넘었어요. 아, 밥 상태 진짜 안 좋다. 밥이 딱딱하나? 밥이 딱딱해요. 압력 냄비 사라고 하지 말고 주소를 알려드릴게요. 아들 힘에 됐습니다. 주소 불러줄게. 찬웅님 어서 오시고요. 어디 증권 이용하냐고요? 키움증권 이용해. 키움증권. 지금 몇 시간째? 뭐라고? 치킨 먹기 바빠서 못, 그래요. 치킨 맛있게 드세요. 29분째 하고 있어 방송.
먹방 지린다고? 뭐 지점 없어도 되죠. 비대면 계좌로 만들면 되고 은행 가서 만들어 달라면 되니까. 숟가락 방송용 아니에요. 이게 쇠 숟가락으로 하면 여기가 긁히잖아요. 그래서 나무 숟가락으로 하는 거죠.